안녕하세요. 나를 사랑하는 만큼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 삼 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수학 삼 단원 소수의 나눗셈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단원의 학습 목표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원의 학습 목표는 동수누감의 방법으로 소수의 나눗셈 원리를 이해하고 발견한 그 원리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소수의 나눗셈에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고 검사를 할 수 있어, 있어야 되고 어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단원 목표 두 가지를 여러분 수업이 끝나고 이 단원이 끝나고 할 수 있어야지, 알 수 있어야지, 설명할 수 있어야지 여러분의 지식이고 공부가 완료되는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 동수누감의 뜻이 뭔가요? 여러분, 동수누감의 뜻은 알고 있나요? 자, 동수누감이란 어떤 수에 같은 수를 여러 번 뺀 것을 말합니다. 뭐라고요? 동수누감이란 어떤 수에 같은 수를 여러 번 뺀 것을 말합니다. 자, 식을 나타내면 이와 같이 십오에서 마이너스 삼, 또 삼을 빼고 또 삼을 빼고 다섯 번을 빼니까 영이 됐어요. 이와 같이 같은 수를 여러 번 뺀 것을 동수누감이라고 하는데 나눗셈식으로 나타내면 십오 나누기 삼은 오입니다. 즉 같은 수를 다섯 번 뺐다는 의미겠죠. 자, 이와 같이 동수누감과 비슷한 나눗셈이 뭐가 있었죠? 예, 분수의 나눗셈도 포함식이라고 해서 몇 번 덜어냈느냐와 같이 동수누감을 같은 원리를 이용합니다. 소수의 나눗셈도 반드시 기억하세요. 자, 이번 단원에 공부하는 내용입니다. 자, 소수의 나눗셈에서는 우선 소수 한 자릿수 나누기 소수 한 자릿수 공부를 먼저 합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소수 두 자릿수 나누기 소수 두 자릿수의 공부를 하고, 그리고 자릿수가 다른 두 소수의 나눗셈을 공부하게 됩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계열성 있게 공부하게 끝나면 자연수 나누기 소수, 그리고 나눗셈의 결과를 어림하기 공부하게 되고, 소수의 나눗셈에서 나머지 구하는 공부를 함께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몫을, 몫을 반올림하여서 몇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는지 그 나타내는 연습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교과서 칠십 쪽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소수 첫째 자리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가 소수 한 자리 나눗셈을 하게 됩니다. 선생님, 이 문제가 풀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엔지가 났어요.
하다 보면 다시 또 처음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좀 이해해 주세요. 자, 이 점 사 나누기 영 점 사. 자, 총 길이가 이 점 사예요. 여기서 영 점 사씩 자르면은, 자르면은 총 몇 개가 나, 그렇죠. 영 점, 이 하나가 영 점 일이죠. 그러면 네 칸이 영 점 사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영 점 사씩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잘라낼 수 있겠네요. 자르는 횟수는 다섯 번이겠지만 테이프는 여섯 개가 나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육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이 점 사 나누기 영 점 사를 이 여러분 집에 있는 자가, 자를 가지고 이와 같이 테이프를 이렇게 길이를 재봤어요. 자, 여러분 단위 고치는 거를 여러분 이 소수의 나눗셈에서는 반드시 연습이 돼 있어야 돼요. 자, 센티미터하고 밀리미터. 자, 여기서 센티미터와 밀리미터의 단위를 바꿨을 때 몇인지 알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일 밀리미터가 몇 개 있어요? 이 점 사 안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총 스물네 개가 있네요. 맞습니까? 영 점 사 센티미터 안에, 즉 이 영 점 사 안에 밀리미터가 몇 개 있어요? 네 개 있어요. 그렇지요. 여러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점 사 나누기 영 점 사는 이십사 나누기 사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값은 육이 됩니다. 훌륭합니다. 자, 그림과 같이, 그림과 같이 계산할 수도 있고, 맞습니까? 그림을 그려서 나타낼 수 있고, 단위를 바꿔서 계산해 봤어요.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분수의 나눗셈으로 변환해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사를 분수로 나타내면 십분의 이십사, 영 점 사를 분수로 나타내면 십분의 사. 여러분 이걸 설명할 수 있죠? 네, 이거는 육 학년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생략하고, 그러면 오, 앞, 어, 앞 단원에서 우리 분수의 나눗셈 했어요. 통분 안 해도 되겠네요. 분모와 같으니까. 그러니까 분자들끼리 나눗셈도 되기 때문에 이십사 나누기 사 해서 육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걸 또 역수로 만들어서 하는 사람이 있나요? 역수로 만든다면 이렇게 될 수 있네요, 선생님.
이 역수 증명할 수 있죠? 네. 그러면 약분하면 맞습니까? 이십사 해서 육이 될 수 있죠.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마지막 지금 방법이 몇 가지 했죠? 그림으로 그리는 방법, 그리고 단위를 바꿔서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분수의 나눗셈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네 번째는 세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세로 계산하는 거예요. 할 수 있습니까? 자, 함께 해봅시다. 이와 같은 식을, 이와 같은 식을, 식을 이와 같은 식으로 형식화할 수 있어요. 이게 세로셈 계산법인데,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나누는 수는 나누어지는 수는 이와 같이 표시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아, 소수가 있으니까 번거로워요. 선생님, 이 소수점 자리를 바꾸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옮겼어요. 옮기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가 될 수 있네요. 그래서 사, 육에 이십사에서 이와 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이 나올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아, 선생님 너무 부족해요. 자, 뒤에 문제도 보면 여러분 소수점 둘째 자리, 소수 두 번째 자리까지의 나눗셈으로 계산할 수 있는 걸 나오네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까? 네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자, 첫 번째 방법은 그렇죠. 그림으로 그리는 방법, 해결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은 단위로 바꿔서, 단위를 바꿔서 계산하는 방법. 세 번째는 분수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 끝으로 세로셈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방법을 이용해서 학교에 오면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혹시 이 수업을 보고 궁금한 점이 있거나 질문 사항이 있으면 선생님께 반드시 질문해주고 함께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자, 다시 이번 단원의 학습 목표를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그리고 오늘은 어디에서 공부했냐면 이것을 공부했어요. 자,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